안녕하세요. 어, 한서대학교 송정태 교수입니다. 공기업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을 컨설팅하다 보면 아쉽게 느껴지는 점들이 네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되는데요. 아주 간단하고 기초적인 내용들입니다. 아, 안타깝게도 우리 학생들이 잘 몰라서 취업에 실패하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명확한 방향 설정 없이 그냥 도전하고 있구나 하는 것이고요. 둘째는 취업하고자 하는 목표 기업에 대한 사전 분석이 제대로 이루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채용 절차와 방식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것이고, 마지막 네 번째는 충분한 준비 시간 없이 상당히 촉박하게 도전하는구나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명확한 방향이나 결정 없이 그냥 도전한다는 것인데요. 사기업을 갈까, 공기업을 갈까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게 된 상태에서 도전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본인이 공기업에 맞는지 사기업에 맞는지 자신의 성향을 객관적으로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는 학생들이 취업하고자 하는 목표 기업에 대한 사전 분석이 미흡하다는 것이죠. 적어도 회사의 비전과 미션, 중점 추진 사항들을 이해하고 현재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또 기업 수를 너무 좁혀서 도전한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상당수 학생들이 한 개 기업을 선택하거나 많아야 두 개 정도 선택해서 올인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렇게 되면 도전할 기회가 너무 줄어들잖아요. 왜냐하면 대부분 공기업들이 일 년에 한 번 정도 채용을 진행하는데, 여러분들이 한 번 실패하면 또 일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이 공기업에 더 맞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목표 기업을 세 개 내지 네 개 정도로 설정해서 준비하면 좋겠는데요. 이런 경우 큰 틀에서 비슷한 유형의 기업들을 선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공기업의 채용 절차와 방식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아마도 이것이 취업의 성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 될 것 같은데요.
공기업 채용 절차와 방식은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으로 구조화되어 있고 예측 가능하다는 것이죠. 공기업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큰 틀에서는 대동소이합니다. 채용 공고에 이미 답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일 년 전에 채용 공고를 보면 당해년도에도 거의 유사한 형태로 채용이 진행된다고 보면 됩니다. 서류 전형에서는 자격 요건이 뭔지, 가점사항이 뭔지 알고 미리 준비해야 하고요. 필기 전형에서는 출제 유형, 출제 트렌드를 파악하고 해당 기업의 직무와 연계된 문제가 출제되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는 점 등을 알고 대처하면 좋겠지요. 엔씨에스는 기업별 출제 과목, 문제 유형, 내용, 난이도 등 파악해야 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기출문제를 통해 파악하면 좋겠네요. 전공은 사무직인 경우 해당 기업이 경영, 경제, 행정, 법학 중 한 개만을 선택하는 단일 전공인지, 경영과 경제를 함께 보는 상경통합인지, 아니면 모든 과목을 다 출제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물론 기술직은 해당 분야 전공을 공부하면 되지요. 면접도 공기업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거의 유사하지요. 대부분 직무 피티 등 역량 면접과 인성 면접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내부 임직원과 외부 인사로 면접관을 구성하는 것도 비슷합니다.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이죠. 각 면접관마다 각자가 맡은 분야를 중심으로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한 면접관이 여러 응시자들에게 거의 동일한 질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한 면접관이 여러 응시자들에게 다른 질문을 하게 되면 어떤 응시자에게는 쉬운 질문만 하고 또 어떤 응시자에게는 어려운 질문만 했다고 응시자들로부터 컴플레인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이 또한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구조화된 면접 방식입니다. 그 외에 당연한 얘기지만 회사가 제시한 자기소개서 작성 문항에 기반한 질문에 답변을 준비해야죠. 회사가 제시한 자기소개서 문항은 응시자가 회사에 잘 맞는 인재인지를 파악하기 쉽도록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각 면접관들이 한 개 내지 두 개 문항을 맡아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너무 촉박하게 공기업 시험에 도전한다는 것입니다. 공기업 갈까? 사기업 갈까? 공기업 중에서도 어느 기업으로 갈까? 엔씨에스 시험은 어떤 문제가 나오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전공은 어느 수준으로 공부를 해야 할지, 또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 파악이 안 되다 보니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준비를 못하고 그냥 한번 응시해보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적어도 목표로 하는 기업에 응시하기 전에 이 년 정도의 시간 여유를 가지고 도전하기를 권합니다. 물론 토익 등 자격 요건과 서류 전형 가점은 그 전에 확보해 놓으면 더욱 좋겠지요. 지금까지 공기업 취업에 실패한 기본적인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네 가지 이유를 극복하게 되면 여러분은 희망하는 공기업의 취업에 성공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제 채널이 아직 많이 미약합니다. 구독을 신청해 놓지 않으면 다음에 찾아오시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더 유익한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